네, 현관에 만약 이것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의 집안의 우환과 불화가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분명 여러분들 집안에 이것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영상을 끝까지 보신 다음에 바로 실천을 하신다면은 여러분들에게 닥치게 될 우환과 여러가지 불행들이 싹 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네, 머찌동입니다. 풍수지리라는 학문, 그리고 산 사람이 살아가는 공간에 대한 그 가상학이라고 하죠. 수많은 서적들과 옛날 고서들에서 현관 그리고 대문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들어가면은 위치뿐만 아니라 모양과 크기까지도 다 정해져 있는데요. 그만큼 운의 시작점인 이 현관과 대문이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점 정도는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현관에서 지금 당장 버려야 될 것들 하나씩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이라고 하는 공간, 이 신발을 가장 많이 신고 벗는 공간이죠. 그러니 외부에서 들여온 먼지라든지 혹은 물얼룩들 정말로 많을 겁니다. 특히 비가 오거나 지금 같은 겨울철에 눈이 내리고 나면은 밖에서 묻어온 그 눈이나 먼지들이 현관바닥에 쉽게 쌓여 있을 건데요. 물론 마를 때까지 두셨다가 닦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이왕이면은 밖에서 집 안으로 들어왔을 때 그때 바로바로 청소해 주는 게 좋습니다. 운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여러분들 집 안에 들어오고 싶어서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좋은 운, 마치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사랑하는 사람, 정말로 좋아하는 그 친구가 언제 올지 모를 것처럼 항상 깨끗하게 관리하는 그러한 마음가짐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러니 이러한 물얼룩이라든지 먼지들 바로바로 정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신발입니다. 풍수 컨설팅을 위해서 현장에 가보게 되면은 또 저희를 의식해서 일부러 신발을 치워놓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그냥 잠깐 치워놓는 거랑 평소에 어떻게 생활하시는 거는 다 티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됐건 간에 공간이 허락되지 않아서 신발을 늘어놓는 게 아니라면은 바로바로 정리해 주는 게 가장 좋겠죠. 왜냐? 밖에서 먼지가 묻어왔으니 또 집 안으로 그런 현실적인 나쁜 것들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청결을 위해서도 신경을 쓰셔야겠죠. 자, 다음으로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반려동물을 키우고 계시고 이 반려동물을 가족처럼 생각을 하시겠지만은 우리가 자식처럼 여긴다고 해서 반려동물이 사람이 되는 게 아닌 것처럼 이 사람의 기운, 동물의 기운, 집의 기운이 다 나뉘어져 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집 앞에 특히 현관에 일부러 여러분들 반려동물이 있는 공간을 마련해 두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실상 그게 이런 풍수지리적으로 운적으로 여러분들의 공간에 그렇게 좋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이 반려동물이 나쁘다라는 측면이 아니니 절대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살아가는 공간에서는 사람이 주인이고 또 그것을 보고 좋은 운이 들어오는 것인데, 여러분들이 운이 들어오는 그 시작점에 반려동물을 놓아두는 것은 여러 가지 또 청결의 문제 혹은 배변 패드 등 같은 것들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으니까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집안에서 잘 쓰지 않는 공간 혹은 거실 한쪽으로 여러분들의 반려동물이 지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해 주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보통 여러분들이 집안의 현관을 딱 문을 열고 들어올 때 어떻습니까? 막 밖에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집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다 보니 여러분들이 현관문을 열었을 때 느낄 수 있는 여러분들만의 그 고유한 집의 느낌, 향 등을 캐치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 집에 딱 들어왔을 때 느껴지는 그 포근함처럼 그 이외에 혹시 이 포근함을 해치는 느낌은 없는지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한 번쯤은 느끼시는 것이 참 좋습니다. 보통 이게 어떤 육감적으로 표현을 하면은 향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오늘 문을 열고 들어왔더니 집에 딱 들어오는 그 향의 느낌이 좋지 않다라고 하면은 혹시나 집안에 관리가 잘 되고 있지 않는 것은 없는지 돌아보실 줄 아는 그런 지혜도 필요한 거니까요. 항상 내가 집과 소통하는 그러한 느낌을 갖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우리 집안 현관에서 느껴지는 향은 어떤지를 자주자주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리모델링을 문의하실 때 항상 현관 쪽에 짚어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요즘 예쁜 조명이 정말로 많은데 현관 신발장 바닥에 그렇게 간접등을 해서 아랫부분, 잘 보이지 않는 부분을 환하게 밝히는 것, 이것이 정말로 풍수적으로, 풍수 인테리어적으로 좋다라고 해서 실제로 컨설팅을 할 때도 꼭 권장드리는 사항 중에 하나입니다. 이미 살고 있는 집이라고 해도 시공을 하셔도 괜찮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뭔가 붙이는 전등들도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공간을 밝혀나가고 내 집안에 항상 내가 손이 닿는 것, 살아있는 사람의 기운이 닿도록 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 집안의 운을 상승시키고 재물운 하는 일 모든 것들에 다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입춘이 지났죠. 입춘첩이라고 해서 보통 입춘대길 건양다경 혹은 다른 여러 좋은 문구들이 많이 있죠. 그와 관련돼서 제가 구정인 음력 1월 1일에 올려놓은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여러분들 원하는 글귀를 따서 현관 앞에 그렇게 붙여두시는 거, 우리의 전통의 문화를 지켜나가고 이어가는 의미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나름대로 한번 써서 붙여보시면은 집안에 좋은 운을 향상시키고 우리 나름대로의 고유한 문화도 이어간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은 또 많은 분들 여쭤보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풍경에 대해서 물어보시는데요. 풍경.
그 문에 달아가지고 소리가 나는 것, 종의 일종이죠. 풍경을 달아놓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달아두셔도 괜찮고요. 또 많이 여쭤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퀴가 달린 물건이 현관에 있으면은 사고가 잘 일어난다 라고 해서 치워라 라고 하는 분들도 계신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바퀴가 달려서 사고가 잘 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떤 청결의 의미로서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하고 다른 곳에 둘 수 있으면 다른 곳에 두시라 라고 이야기를 드리지, 어떤 사고에 대한 부분은 제가 뭐 옛날 이론이라든지 그와 유사한 것들을 확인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게 맞다 틀리다 라고 이야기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자전거든 유모차든 다른 곳에 둘 곳이 없으니까 현관에 두는 거, 그게 뭐 나쁜 일이겠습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바깥에서 집 안으로 들여온 물건이니 깨끗하게 잘 관리하는 것에만 마음을 더 기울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얼마 전에 한 분이 여쭤보신 것 중에 하나가 현관문을 열고 폭포 그림이 있으면은 안 되냐, 현관문을 열고 가족 사진이 있으면은 안 좋냐라고 하시는데, 이게 제가 현관문 열고 거울이 보이면 안 좋다라고 해서 말씀드린 영상에 달아주신 질문인데, 문을 열고 뭐 가족 사진이 있거나 액자가 있는 것은 저는 그렇게 개의치는 않습니다. 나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잘 판단하셔가지고 그렇게 액자나 사진 등을 잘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풍수 인테리어와 풍수지리에 대한 부분들을 생각을 하고 삶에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도덕경에 보면은 불도조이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도가 아니면은 일찍 마무리하게 된다. 즉 제대로 된 어떤 지혜나 제대로 된 방법이 아니라면은 그 뜻하는 바를 다 이룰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어떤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가볍게 시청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진지한 마음으로 또 풍수 인테리어에 대한 것들을 하나하나 기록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런 분들일수록 여러분들이 적고 기록하는 것들이 진짜 맞는 방법인지 진짜 우리의 삶에 도움이 되는 것인지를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캐치하고 가려낼 수 있는 지혜도 필요한 겁니다. 설령 제가 한 말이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합리적인 의문을 제기하시고 그렇게 검증된 정보를 스스로 정립을 하고 하나하나 쌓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잘 살아가는 길, 재물운뿐만 아니라 좋은 운들, 그리고 현실적으로 더 높은 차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여기까지 오신 분들은 아마 그러한 지혜를 갖추신 분들일 거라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런 분들이기에 분명 여러분들은 더 나은 내일을 맞이하실 거고 그럴 만한 자격이 있는 분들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현관에 두면 안 될 물건들 싹 다 정리하시고 언제나 여러분들 집안에 많은 행복과 번영이 찾아오기를 기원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